오징어 게임을 본 러시아 팬 중에 한 분이 SNS에 허성태 씨 지금 이 정도 인기면 러시아에 오면 대통령에 당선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진짜 글을 올렸어요. 나오신 김에 뭐 또 단어 하나 가르쳐 줄 수 있어요?
또 앞에 여자 크루분들만 계시니까 아름답다.
예. 아름답다.
Очень красивая. Очень красивая.
Красивая, красивая.
Красивая.
한번 해보세요. 배워봐요.
Красивая.
Красивая. Красивая.
Красивая. 허성태 красивая. 허성태 красивая.
영미 чётко.
어? 아, 갑자기 욕을 하시면 어떡해요?
영미 чётко.
아니, 잠깐만. 아니, 이게 무슨 뜻이?
아까 영미 씨가 되게 발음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чётко가 되게 정확하다. 예.
아, 정확하시네요.
너도 촉가. 너도 촉가라고 씨바야. 야, 야 허성태, 야 촉가, 씨바야. 야, 촉가, 씨바야. 촉가.